사랑하는 유주를 위한 네 번째 동화.
유민이는 하얗고 고운 피부에 크고 반짝이는 눈을 가진 7살 아이였어요. 사람들은 말하곤 했죠. 어머, 백설공주 같아. 정말 예쁘다. 미소를 지었지만 가끔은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예쁘기만 하는 게 전부일까? 유민이는 하얗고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마음도 따뜻하고 맑은 아이였답니다. 하루는 엄마 아빠의 떡가게 달콤한 떡 방앗간에서 놀고 있었어요. 가게 안은 언제나 고소한 콩가루 냄새와 쫀득한 찹쌀떡 향기가 어우러져 포근한 꿈속 같았죠. 유민이는 방앗간 한쪽에서 반짝이는 구슬을 가지고 놀다가 그만 구슬이 대굴대굴 굴러가 쌀포대 뒤쪽으로 숨어버렸어요. 어디 갔지? 구슬을 찾으려고 쌀포대 뒤로 손을 뻗었어요. 그런데 벽처럼 보이던 그곳에 아주 작은 문이 하나 있었죠. 호기심이 가득한 유민이는 문 쪽으로 손을 살짝 넣어보았고 순간 환한 빛이 번쩍이며 따뜻한 기운이 유민이를 감싸 안았어요. 빛이 사라지고 눈앞에 하얀 김이 피어오르는 마을이 펼쳐졌어요. 바닥은 인절미처럼 말랑했고 나무에는 송편꽃이 피어 있었죠. 그곳 한가운데 가래떡처럼 길쭉한 귀를 가진 토끼가 단정히 허리를 숙이며 인사했어요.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백설기 공주님. 놀란 유민이는 눈을 동그랗게 떴어요. 토끼는 미소를 지으며 다가와 말했죠. 이건 공주님의 것이겠군요. 토끼가 내민 손엔 유민이가 잃어버린 구슬이 있었어요. 그 구슬이 손에 닿자 은은한 빛을 내며 온기 보석으로 변했어요. 그 빛은 따뜻한 바람처럼 흩어지며 유민이의 가슴으로 스며들었죠. 토끼는 부드럽게 말했어요. 온기 보석은 따뜻한 마음을 지닌 사람에게만 반응하지요. 이제 그 따뜻한 빛은 백설기 공주님의 마음 안에서 반짝일 거예요. 토끼와 헤어진 유민이는 주위를 둘러보며 속삭였죠. 떡으로 된 마을이라니 정말 꿈 같아.
그렇게 달콤하고 신비한 모험이 유민이의 가슴 속 온기와 함께 시작되었어요. 온기 보석의 빛으로 백설기 공주가 된 유민이는 왕자의 궁전에 초대를 받았어요. 궁전은 밝고 화려함으로 가득했고 달콤한 향기와 웃음소리가 퍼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때 차가운 떡마녀 아이스 모시퀸이 나타난 거예요. 이 세상엔 따뜻함이 너무 많아. 온기가 세상을 약하게 만들지. 아이스 모시퀸은 얼음 결정 같은 모시 망토를 펄럭이며 차가운 마법의 서리를 퍼뜨렸어요. 왕자를 얼음으로 만들어라! 하얀 빛이 꺼지고 왕자는 차갑게 얼어붙었어요. 그때 차가운 기운이 스며들자 유민이의 드레스도 점점 작아지며 따뜻한 빛을 잃어갔어요. 유민이의 옷도 마음도 점점 차가운 바람 속으로 스며들고 있었어요. 떡마을 사람들은 겁에 질렸죠. 온기 보석의 빛이 사라졌어. 하지만 유민이는 조용히 속삭였어요. 따뜻한 마음은 절대 얼어붙지 않아요. 유민이는 얼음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았죠. 그 속에서 포근하게 빛나는 구슬 하나가 반짝였어요. 유민이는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어 그 따뜻한 온기 구슬을 꺼내어 왕자의 가슴 위에 살며시 올려놓았어요. 그러자 따뜻한 빛이 번져나가며 얼음이 서서히 녹아내렸어요. 공주님, 당신의 마음이 저를 녹였군요. 유민이는 부드럽게 웃으며 말했죠. 온기보석의 진짜 힘은 서로를 생각하는 따뜻한 마음이에요. 그건 누구 속에나 있답니다. 그 순간 얼어붙었던 드레스 끝이 부드럽게 풀리며 분홍빛을 되찾았어요. 얼음에 붙어있던 신발도 녹은 물 위에서 반짝이며 제자리를 찾았죠. 차가웠던 세상에 다시 따뜻한 바람이 스며들었어요. 이럴 리가 없어! 따뜻함이 이렇게 강하다니! 아이스 모시퀸의 손끝에서 얼음 결정이 부서지듯 흩어졌어요. 따뜻함은 결국 이기지 못하는구나. 마지막 말과 함께 아이스 모시퀸은 서서히 사라졌어요. 온기 보석의 빛이 다시 떡마을을 감쌌어요. 달콤한 향기, 웃음소리, 그리고 따뜻한 햇살이 퍼졌죠. 시간이 흘러 유민이는 다시 엄마 아빠의 떡 가게에 있었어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백설기를 바라보며 살짝 미소 지었어요. 그 하얀 백설기 속엔 여전히 따뜻한 마음이 피어오르고 있었답니다. 진짜 아름다움은 마음의 온기에서 피어나고 그 온기는 오늘도 유민이의 마음을 포근히 감싸주고 있었어요.